이다메과 김영규 원장입니다.
일단은 오징어 게임을 보시는데 이제 다들 여러 사람이 보셨는데 이제 원장님의 입장으로 봤을 때, 원장님의 직업군으로 조금 봤을 때는 이런 부분은 좀 현실성이 좀 부족하지 않았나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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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아무래도 이제 촬영 감독님들이 그런 걸 정말 정확하게 하려고 하시지만.
네. 사실은 드라마 같은 거 촬영할 때 자문을 몇 번 한 적이 꽤 있거든요. 몇 번 한 적이 있는데, 뭐 사람 살을 꼬맬 때 일반 실로 꼬매는 거 어떠냐, 그리고 일반 바늘로 꼬매는 거 어떠냐, 이런 자문을 받은 적이 있어요. 근데 거기 장면을 보니까 다리가 찢어져요. 그래서 거기 의사가 그 사람의 다리를 이렇게 꼬매는데 일반 그 실로 꼬매더라고요. 사실은 가죽을 일반 실로 꼬맨다는 게 굉장히 힘들거든요. 그래서 실제로 외과에서 쓰는 피부를 꼬매는 실은 커팅 니들이라 그래서 역삼각형이나 삼각형 모양으로 돼 있어요. 그래서 날이 있어가지고 쉽게 피부를 뚫고 들어가게 돼 있거든요. 실제로 우리가 장기 안에 쓰는 건 다 round needle이에요. 그래서 원형으로 돼 있어서 장기에 최소 트라우마만 입히면서 이렇게 꼬매게 돼 있는데, 우리가 일반적으로 바늘 쓸 때, 옷 수선할 때 쓸 때는 원형이잖아요. 그래서 실제는 스킨을 뚫을 때 굉장히 힘듭니다. 그래서 저도 예전에 가죽 바지를 수선을 <laughs> 맡긴 적이 있는데, 이거 수선하다 바늘 3번 부러졌다 그러더라고요. 그게 굉장히 가죽은 뚫기 힘들어요. 만약에 저라면 바늘이 약간 부러지는, 이렇게 휘어지는 장면을 넣었으면 와, 진짜 이거 더 리얼리티가 살고 꼬맨 장면이 좀 더 멋있지 않았을까. 물론 여러 가지 제약도 있었겠지만 또 롱 니들이잖아요. 거기 보면 일반 바늘이 롱 니들인데 롱 니들은 더 많이 휘어요. 수술에 진짜 쓰는 거는 뭐 티타늄 합금도 있고 막 이러거든요. 그래서 약간 그런 게 휘어지면서 해주면서 야, 이렇게 힘든 거 내가 해주는데 뭐 조용해 뭐 이런 대사를 좀 더 넣었으면 좀 더 저는 좀 그게 좀 리얼리티가 있었으면 좋겠다, 그렇게 생각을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거기 보면은 뭐 이건 스포일 수도 있는데 뭐 장기적출을 하는 장면이 있거든요. 근데 실제로 장기적출 굉장히 힘듭니다. 거기서도 되게 힘들다고 얘기를 하는데 왜 힘드냐? 장기라는 거는 아주 심플하게 얘기하면은 세 가지 관이 있어요. 세 가지 관. 첫 번째 관이 동맥, 그 다음에 두 번째 정맥, 그리고 function을 하는 관이 있어요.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콩팥이라면 요관, 소변이 나가야 되니까. 그 다음에 그 간이라면은 담관, 담즙이 나가야 되거든요. 심장 같은 경우는 그런 게 있진 않지만 폐 같은 경우에는 기도랄지, 그러니까 혈관 외에 분비물이나 그런 것들을 내보내는 functional한 관이 있어요. 그래서 그거를 최대한 많이 확보해야 돼요. 만약에 이게 길게 필요하거나 뭔가 더 필요한데 이미 잘라서 가면은 그게 더 이상 길게 할 수는 없잖아요. 그러니까 굉장히 길게 남겨요. 보통 장기 이식을 이제 이식팀이 왔을 때 여러 학교에서 와요. 그러면은 맨 처음에 뭘 하냐, 만약에 심장팀이 있으면 심장이 제일 먼저 떼요. 심장이 가져가는 경우가 없는 경우도 많거든요. 간을 맨 처음에 떼요. 제일 마지막으로 떼는 게 콩팥이에요. 저는 이제 주로 <laughs> 콩팥 신장 이식을 했는데 간 먼저 떼면 간팀 먼저 갈 수도 있잖아요. 근데 기다려요. 왜냐면 기다리냐면 조금 혈관 남은 거 가져가려고. 그런 장면은 근데 좀 빠져 있어서 아쉬운데 그까지 넣으면 근데 조금 좀 그랬을 거예요. 근데 어쨌든 그런 작업이 빨리 해야 되고 굉장히 차가운 물로 해야 되고, 그래서 손도 되게 시렵고 되게 힘들거든요. 실제 수술할 때 완전 손이 어는 정도의 애는 추위에 수술을 하거든요. 땀은 나는데 손이 엄청 시렵거든요. 그래서 그런 장면까지 좀 넣었으면 좀 더 굉장히 박진감이 넘치지 않았을까, 예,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예.
오징어 게임을 또 보면은 사실은 피 그런 것들이 혈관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.
네. 그쵸, 그쵸.
근데 이제 보시면은 마지막 게임 기억하시나요?
네. 네.
혹시 마지막 게임 전에 다리 건너는 게임이 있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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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근데 그 게임을 보면은 떨어져서 그렇게 죽게 되잖아요.
네. 네. 네.
근데 그렇게 죽는 과정에서 보면은 사실 사람들이 뭐 이런 속설이 있어요.
네.
떨어지기 전에 심장마비로 먼저 죽는다.
네. 음.
그게 혹시 사실인지, 아니면 막 혈관이 축소가 돼서 떨어져서 죽은 사람분들은 피부색이 변한다고 그러더라고요.
음. 네. 네.
막 그런 게 혹시 실화인지 아니면 좀 정확한 판의 여부를 가려줬으면 좋겠습니다.
아니요. 음. 네. 들은 내용, 생존자한테 들은 내용인데 떨어지는 순간 기억을 잃는다 그러더라고요. 그러니까 너무 이 공포가 심하기 때문에 정신을 잃고 눈을 떠보니까 차 그 딱 위에 서서 살았다 뭐 이런 분 본 적 있거든요. 근데 그만큼 아마 기억을 잃지 않을까. 너무 극단적인 공포기 때문에 심장마비가 올 수도 있죠. 네, 올 수도 있고, 실제로 사람이 사망하게 되면 색깔은 바로 변합니다. 뭐 저도 유튜브 이런 알고리즘에 의해서 그 검시하시는 분들 얘기도 많이 나오는데, 상처가 살아있을 때 난 상처랑 죽어서 낸 상처랑 무조건 다르다. 왜냐하면 죽어서 낸 상처는 점상출혈이나 이런 게 안 생겨요. 딱 보면은 살아있는 거와 죽은 거와 완전히 다릅니다. 오징어 게임이 되게 좀 잘 맞은 게 굉장히 유치하잖아요, 게임 자체는. 이거 우리 어렸을 때 다 해본 게임이에요. 근데 그거 잘못하면 죽어버려요. 그러니까 극단적으로 대립을 시킨 거죠. 카타르시스를 극대화시킨 거죠. 내가 뽑기 못 뽑으면은 그냥 바로 총 맞아 죽는 거죠. 이제 뭐 무궁화꽃이피었습니다. 뭐 그런 거 하고 다 죽고, 그런 게 정말 다리가 후들거리잖아요. 그것만 생각만 하더라도.
이것도 영화를 촬영을 기획하신 감독님들이 보시면 꽤 좋은 꿀팁이 될 수 있겠네요.
네. <laughs> 네,
좀 더 전문성이 있게. 혹시 만약에 이렇게 감독님들이 메일을 통해서 자문을 주실 수 있냐 이렇게 연락을 해주시면은 원장님 아는 선에서 혹시 시간을 할애해 주실 수 있을까요?
네, 네, 네. 아, 네, 뭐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.